평생 믿어왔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는 질문들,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오늘은 전 세계 수백만 독자의 신앙을 깊게 흔들어 깨우고 냉철한 이성과 따뜻한 복음의 진리를 동시에 붙잡게 만든 책, 팀 켈러 목사의 하나님을 말하다를 소개합니다. 특히 믿음의 성도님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평생 믿음을 붙들고 살아오셨지만 나이가 들수록 마음속에 문득문득 떠오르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걸까? 왜 선한 사람에게 고통이 오지? 기도했는데 응답되지 않는 건 왜일까? 세상이 점점 악해지는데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 걸까? 믿음은 있지만 설명하기 어려운 질문들. 그리고 때로는 자녀나 손주 세대가 던지는 날카로운 반문들 앞에서 대답하기 어려워 마음이 무거웠던 경험 혹시 있으시지요? 팀 켈러 목사의 이 책은 바로 그런 평생 신앙을 가진 세대가 품고 있는 질문을 정직하고 깊이 있게, 그리고 무엇보다 성경적 이성적 근거로 풀어냅니다. 그래서 믿음이 흔들릴 때 다시 붙잡게 되는 책, 평생 신앙에 새로운 숨을 넣어주는 책으로 불립니다. 일. 왜 믿어야 하는가? 오래된 질문에 성경과 이성으로 답하다. 현대사회에서 기독교는 과학시대의 낡은 종교, 논리가 부족한 믿음이라는 공격을 받습니다. 팀 켈러는 이 질문을 정면으로 받아냅니다. 그는 말합니다. 믿음은 증거 없는 도약이 아니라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다. 단순한 신앙의 감정이 아니라 창조와 질서, 인간의 도덕성, 우주의 법칙을 분석하며 왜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지적이고 합리적인가? 를 설명합니다. 특히 시니어 세대가 공감할 만한 부분은 그가 신앙을 단순히 위로나 관습이 아니라 진실한 현실로 설명한다는 점입니다. 이. 고통은 왜 존재하는가? 누구나 묻지만 아무도 쉽게 답하지 못한 질문. 평생을 살다 보면 고통이 찾아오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질병, 가정의 문제, 배신, 외로움, 노후의 경제적 염려. 우리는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때때로 이렇게 묻습니다. 왜 하나님은 선한 사람에게도 고난을 허락하시나요? 팀 켈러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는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께 더 깊이 다가가게 하는 통로다. 책 속에는 수많은 실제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말기암을 앓는 사람, 가족을 잃은 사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신앙을 지킨 사람들, 그들의 고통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는지 보여줍니다.
성도님들이 평생 겪어온 인생의 무게와 아픔을 신앙의 언어로, 이성의 언어로 동시에 풀어주는 귀한 부분입니다. 삼. 기독교만 진리인가? 세대 간 논쟁에서 답을 주는 책. 요즘 젊은 세대는 이렇게 말합니다. 종교는 다 똑같은 것 아닌가요? 기독교만 진리라고 말하는 건 독선 아닌가요? 이 질문 앞에서 많은 부모님, 많은 장로님, 권사님들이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막막해합니다. 팀 켈러는 이 문제를 철학적으로, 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설명합니다. 모든 종교가 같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절대 주장이다. 즉, 진리는 없다라는 표현조차 하나의 진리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젊은 세대가 깜짝 놀랄 만큼 강력한 논리입니다. 책을 읽다 보면, 아, 이렇게 설명해야 하는구나 하는 새로운 눈이 열립니다. 사. 회의하는 젊은 세대에게 진짜 신앙을 전하는 방법. 육십 대, 칠십 대 신앙인들이 가장 마음 아파하는 것. 그것은 아마도 자녀 손주 세대의 신앙 무관심일 것입니다. 교회 안 간다. 하나님 안 믿는다. 그건 과학적으로 증명 안 되잖아. 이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이 책은 바로 그 공백을 메꿉니다. 젊은 세대가 신앙을 거부하는 이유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이유에 차근차근 대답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단순히 변증서가 아니라 세대 간의 신앙 연결 다리입니다. 책을 읽으면 이런 마음이 듭니다. 아, 내가 내 믿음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구나. 우리 아이들에게도 부드럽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겠다. 오. 믿음의 여정을 다시 세우고 싶은 모든 이에게. 팀 켈러 목사는 신앙을 이런 문장으로 정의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가는 여정은 이성과 감성, 과학과 믿음이 함께 걷는 길이다. 오래 신앙생활을 하신 성도님들에게 이 책은 새로운 영적 통찰을 줍니다. 평생 교회를 다녔지만 설명 못했던 질문들을 또렷한 언어로 정리하게 되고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더욱 분명해지고 신앙의 기초가 다시 단단해지며 세대 간 대화를 이어갈 지혜의 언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의심을 없애는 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의심을 통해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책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오래 걸어온 시니어 세대에게 더 의미가 깊습니다.
평생을 믿어왔지만 때때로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는 질문들, 팀 켈러의 하나님을 말하다는 그 질문들을 덮어두지 않고 정면에서 받아내어 더 단단한 믿음으로 이끌어주는 책입니다. 오늘 이 책을 통해 여러분의 믿음이 다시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